정상화돼야 될 대한민국 국가기관이 한두 군데가 아닙니다만은 가장 먼저는 국회고요. 그리고 법원, 또 하나가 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선관위가 이 지경이 된 거는 심각한 일이에요. 얼마 전에 자체감사로 21명의 이 선관위 자녀들을 부정 채용했다 논란이 됐는데 감사원 감사는 끝까지 거부를 했습니다. 그래도 감사원은 감사를 했어요. 그리고 7월 10일 날 공개가 됐습니다. 이 감사원의 감사 결과가 말이에요. 근데 왜 지금까지 감사원 감사를 거부했는지 그거 알만합니다. 이 수뇌부는 근거 없는 수당을 매월 수백만 원씩 받아갔고요. 일선 직원들은 선관위원 회의비로 여행을 갔습니다. 나라 돈 가지고 이 지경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 부실선거관리, 당연한 거죠. 소쿠리 투표 같은 거 당연히 벌어진 일입니다. 이게 뭐 한두 명 처벌해가지고 될 일이 아니라 기관 전체가 구조적으로 조직적으로 부패했다. 완전히 썩어버렸다. 이게 딱 맞는 표현입니다. 이게 어디 북한에서나 있을 일인데 대한민국에서 벌어진 거죠. 그리고 이들이 편향적으로 문재인 정권에 유리하도록 선거 관리를 했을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제기되어 온 수많은 의혹들, 이거 부인할 수 있겠어요? 이 선관위가 이래가지고 말이에요. 조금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감사 보고서로 보면은요, 2017년부터 지난해까지 전국 시군구 선관위 직원 1925명 가운데 128명이 비상임 선관위원 회의 참석비를 전용했다. 마음대로 썼다는 거예요. 나라 돈을 마음대로 썼다고 나옵니다. 20명은 골프 여행 등 국내외 여행 경비로 썼다고 합니다. 골프 여행, 나라 돈으로 선관위원들이 골프 여행에 갔다. 118명은 회식비, 격려금 등으로 수십만 원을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공무원은 정말 이런데 정말 조심하거든요, 원래. 근데 이런 일을 벌였다는 거예요. 어디 다른 국가기관에서 이랬다간 큰일 났겠죠. 이 청탁관리법 명백한 위반입니다. 불법입니다. 한두 명 처벌해서 될 일이 아니고요. 이건 기관 전체를, 이 기관을 없애야 되나요? 어떻게 되죠? 전체를 완전히 혁신, 이거 어떻게 혁신을 할까요? 게다가 중앙선관위 위원장과 위원 등 8명은 회의비 외에 보수를 받을 수 없는데 2014년부터 지난해까지 매달 각각 290만 원, 215만 원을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나쁜 놈들을 만나. 이런 나쁜 놈들. 이래놓고 공무원이라고 말이죠. 선거 관리한답시고 이러고 앉았었어요. 감사원이 법적 근거가 없다면서 중단할 것을 통보했는데도 불구하고 감사원이 통보를 했네요. 이거 하지 말라고. 근데 예산을 숨기고 타내서 지난해까지 6억 5천만 원을 받아갔다고 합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지난 선거 때 소쿠리 투표. 이 소쿠리 투표가 뭡니까? 부실 선거 관리의 전형인데 중앙선관위가 일주일 전에 지방선관위의 사전투표 계획을 전달을 했고, 투표용지, 운반용기 이거는 중앙선관위에서 당연히 제공을 해야 되는데 알아서 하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알아서 했으니 이거를 소쿠리 투표 말고 이 지금까지 의혹 제기됐던 수많은 그 의문들, 이 선관위가 방기하고 방임하고 심지어 조장했다는 주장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이 아니라고 반박할 수 있겠습니까? 큰일입니다. 다음번 선거를 어떻게 치러야 될지 말이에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큰일이네요. 정말 큰일입니다. 다음번 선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기도해야 됩니다. 정말 하나님이 역사에 개입하시고 모든 숨겨진 것, 감춰진 것들이 다 드러나고 조직적이고 구조적인 부패 행위들이 폭로될 수 있도록, 그래도 기도하는 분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게 드러나는 겁니다. 아직 교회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은혜가 한국에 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일들이 드러나고 윤석열 대통령이 그나마 법에 따라서 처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말씀에 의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역사에 개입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구조적인 부패, 부정, 이런 악한 일들이 선관위, 법원, 국회에서 무너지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대적하는 세력들 그 안에서 무너지게 하옵소서. 천군 천사들을 보내어 물리쳐 주옵소서. 열왕기하 19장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저희들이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이 두려워하며 경외했던 왕이 히스기야죠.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궁대 대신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입혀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저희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곤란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가 임산하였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아수르의 산헤립이 공격한다는, 그 자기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인 외세가 밀려온다는 얘기를 듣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내용입니다. 그랬더니 이사야를 통해 이런 말씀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6절로 나를 능욕하는 말을 인하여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저희 속에 두어 저로 풍문을 듣고 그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본국에서 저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망할 것이다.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기도하였으니 그 기도를 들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실제가 되죠. 우리가 예수 안에서 올려드리는 기도의 제목들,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향한 기도의 제목들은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식으로 역사하십니다. 실제로 히스기야도 그 역사를 경험합니다. 34절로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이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와서 앗수르 진에서 군사 18만 5천을 친지라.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보니 다 송장이 되었더라.
앗수르 왕 산헤립이 떠나 돌아가서 니느웨에 거하더니 그 신 니스록의 묘에 경배할 때 아드람멜렉과 사라셀이 저를 칼로 쳐 죽이고 아라랏 땅으로 도망하매 그 아들 에살핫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응합니다. 너 하나님이 대적하는 세력들 무너질 거야. 기도한 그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초월적인 역사를 이루시어 18만 5천의 앗수르 병사들을 천사들이 밤에 와서 다 물리치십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 선거 문제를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치면은 대한민국 경건한 자들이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예수 안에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선거 과정에 개입해 주시어 모든 부정과 불법과 일탈들이 다 폭로되어 스스로 망하게 하옵소서. 천군 천사들을 보내주시어 18만 5천의 산헤립의 병사들을 물리치셨던 하나님께서 그 모든 어둠의 궤계들을 물리쳐 주옵소서. 사단의 계획들을 망하게 하시어 산헤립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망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대적하는 세력들, 자신들의 신에게 제사 지냈던 산헤립의 멸망처럼 김일성 신에게 제사 드리는 자들 스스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대한민국 위에서 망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년 총선에 개입하여 주옵소서. 공정한 선거가 이루어지게 하시며 모든 부정과 불법과 거짓들이 폭로되어 스스로 망하게 하옵소서. 그것을 위해 하나님, 한국교회가 깨어 기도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